진짜 안양까지 오셨는데, 어 잠깐 얘들아 이거 클립다.
음, 아니 왜?
누군데?
야 눈사람 누나 뽀구미 뽀구미 얘 무다무다.
아 근데 근데 잘 알 거, 근데 알 거예요.
어. 어.
너네 씨팔 새끼들아.
네.
눈사람님도 알 거야.
내가 오늘 이 사람 간 씻어볼게.
그지같이 하고 다니라고, 그지같이!
<laughs> 아니 장난입니다. 아 장난입니다.
어디야, 나가서 빠지는 처럼 하고 다니라고!
지금 당장 이거 따가지고 지금 저기 지금 제주도에 가시는 지금 두 분께 아마 저 미친 새끼 하면서 막.
말도 그냥 못하는 척이라도 하든가.
멱살 잡으려고 아주 난리.
그지같이 좀 하고 다녀, 얘들아. 밖에 나가서 멀쩡한 척 좀 하지 말고. 난 진짜 투수들 만나, 요즘 좀 투수들을 만나기 시작하면서 느끼는 건데, 아, 나 진짜 화가 나, 진짜. 밖에 나가서 너네.